천구백오십 년대 새로운 재건을 위해 힘쓰던 그때 새로운 건설을 위한 소재가 필요했습니다. 접착과 실란트 소재에 대한 탐구에서 대한민국 모두가 아는 그 이름, 돼지표본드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그 이름을 어느덧 한국 산업의 중심에 세웠으며 지금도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대흥화학공업 주식회사입니다. 대한민국의 접착제 및 실란트 분야에 대한 탐구로 지금의 대흥화학을 이뤄냈습니다. 대흥상사로 첫 발을 내디딘 우리는 천구백칠십구 년 지금의 대흥화학공업 주식회사로 성장하였습니다. 이후 일백만 불 수출의 탑부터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을 받으며 성장 행보를 그리며 중소기업 중앙회부터 평택시, 남양주시 등 다양한 표창장을 받으며 그 입지를 다져왔으며 대한민국 접착제 및 실란트 분야의 발전에 선구자로 달려왔습니다. 이제는 송탄 일 공장을 넘어 이 공장을 기반으로 여러 지역 및 세계를 향한 움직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대흥화학은 사회 각 분야에 있어 접착제 소재에 대한 필요성에 집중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시작된 접착제에 대한 집착은 대한민국 접착제의 전통이라 할 수 있는 돼지표 본드를 탄생시켰습니다. 디 오이오공 공업용 유성 씨알 접착제, 디 삼삼육일 피브이씨 접착제, 디 이이오 이브이에이 접착제, 디유알 칠공칠 도상 안정제, 디더블유 사십 랩핑용 접착제, 일육공삼 에이치에프알 에이치에스 산업용 접착제, 디에이치 칠십칠 수성도막 방수제, 디 이공공공 아이피 스티로폼 접착제, 디에프 오오공 피브이씨 데코타일 접착제. 접착제 분야에 대한 계속적인 연구와 도전을 통해 지금도 다양한 산업 및 일상 분야의 중심에 돼지표 본드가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흥화학은 접착제 분야에서 나아가 실란트 소재에 대한 시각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사회 각 분야에 있어 실란트 소재에 대한 필요성에 집중을 했습니다. 앞으로 산업의 각 분야에서 실란트의 역할에 대한 비전은 곧 지금의 대흥화학의 실란트 분야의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에스알 삼공이 유리 glazing용 실란트, 에스알 오공공 욕실 주방용 바이오 실란트, 에스알 삼삼공공 연도, 덕트, 보일러 접착부 용도의 내열 실란트, 에스알 구일구 방화구역 조인트 실링용의 방화용 실란트, 엠에스알 일공공공 내외부 크랙 보수용의 변성 실란트, 에스알 삼삼삼 조인트 실링용의 비오염성 석재용 실란트, 에스알 삼구이공 엘이디 전용 실리콘 실란트, 에스알 칠공공공 버스 틈새 실링용 실란트, 에스알 구일일 철도 차량 내 방화 실링용 실란트. 이처럼 대한민국 산업 각 분야의 파트너가 된 실란트는 이제 대흥화학을 대표하는 또 다른 이름이 되어왔습니다. 돼지표 본드와 실란트의 탄생이 있기까지 대흥화학은 각 분야에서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열정을 더하는 토론과 더 좋은 소재를 개발하기 위한 연구, 완벽한 소재를 만들기 위한 제품 분석실, 대량화된 제품들의 안전한 유통 및 수출을 위한 제품 보관소, 하나의 완벽한 소재를 탄생시키기 위해 우리는 수많은 과정으로 생각하고 집중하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흥화학은 멈추지 않고 도전과 변화의 한 걸음을 더 나아갔습니다. 육십 년이 다 되어가지만 대흥화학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고 더욱 힘차게 내딛고 있습니다. 시대의 변화에 맞는 제품 개발과 서비스로 대흥화학 공업주식회사는 시대를 선도하는 기업의 중심에 서겠습니다. 시대에 대한 부응에서 시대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반백년의 전통이 백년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백년의 미래 기업, 대흥화학공업 주식회사.